안녕하세요. 파랑기업입니다. 건강관리 잘하고 계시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실 저희 파랑기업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저희 태양광 전문기업 파랑에서는 태양광 중고 모듈을 최고가 매입 구입 및 태양광 철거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시공 및 철거 문의는 언제는 저희 파랑 쪽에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태양광 모듈 패널 처리를 하시면서 돈도 벌고 일석이조라고 생각하는데요. 태양광 모듈 구입 조건 다음과 같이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국내산, 중국산, 국외산 모두 상관없습니다. 모두 매입합니다. 태양광 철거도 진행하니 24시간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010-4667-7551 감사합니다. 둘째, 중고 태양광 모듈 패널 구입 최소 용량 50kW 이상 수량부터 매입 진행합니다. 셋째, 태양광 모듈 패널 최고 15년 이상 사용 모듈도 구입 진행합니다. 넷째, 태양광 모듈이 위치하는 현장까지 찾아가서 태양광 모듈 실사 후 가격 측정 후 구입을 진행합니다. 저희 파랑 쪽에서 매입 구입한 태양광 중고 모듈 패널은 에너지 빈곤층으로 제3국으로 수출을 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재활용하는 것이라 보면 됩니다. 태양광 모듈 수명은 보통 25년에서 30년입니다. 국내 한국에서 사용한 태양광 모듈을 다른 나라에서 재활용하는 것으로 보면 됩니다. 저희 쪽에 판매하시려는 태양광 모듈의 수량과 브랜드 사양 정보를 주시면 됩니다. 모듈 앞면 사진, 모듈 뒷면 사진, 뒷면의 라벨 스티커 사진 및 정선 박스 사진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모듈의 현재 위치가 어디쯤 있는지도 알려주셔야 합니다. 중고 태양광 모듈 최고가 매입 및 신속한 태양광 철거 진행 약속드립니다. 대한민국 어디든 중고 모듈이 있는 곳 직접 찾아가겠습니다. 연락만 주세요. 010-4667-7551. 신속 정확한 결제로 판매자에게 신뢰와 믿음을 드리겠습니다. 최고가 구입 약속드립니다. 저희 파랑을 믿어주시고 중고 모듈 판매 및 태양광 철거 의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 건강관리 잘하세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